반갑습니다. 금일 샌드박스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 이중 직잭으로 조정이 마무리가 됐었죠. 이 구간이 비트코인이 최저점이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새로운 파동의 시작이다. 근데 이게 올라온 파동이 중요하다. 이게 ABC로 올라갈지 1, 2, 3, 4, 5로 올라갈지 좀 지켜봐야 된다. 근데 문제는 일단 채널 이탈이 나왔어요. 채널 이탈이 나오고 믿었던 618 자리까지 결국에 깼습니다. 샌드박스는 깼고, 그렇다는 건 이건 충격파가 될 수 없다. 그냥 ABC로 올라간 거다. 그러면은 저는 추가적인 하락을 더 보고 있습니다. 조정파로 올라온 건 그냥 조정파로 다 되돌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고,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전혀 매수할 근거가 없다. 지금 자리에서. 이거 오늘 비트코인도 오늘이 금요일인데 회복하지 못한다면 주말에 알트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굳이 매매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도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서 이중 지그재그의 관점, 이미 고점이 나왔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틀을 보자면 지금은 이 ABC에서 C의 하락이 진행 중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이 올 것 같고, 일단 오늘 안에 뭔가 쇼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샌드박스도 그래서 매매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말간의 추세를 지켜보고 제가 특별한 추세가 나온다면 텔레그램 채널 안에서 브리핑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브리핑들을 채널 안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이런 브리핑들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도 유튜버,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쓰면서 돈 버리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유튜버들에게 내는 수수료가 한 달에 50만 원이 넘습니다. 제발 이제는 여러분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챙겨가세요. 이거 다 누구한테 가는지 알고 계시죠? 유튜버들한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수료 다 놀고 먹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얼마나 아깝습니까? 이제는 본인 수수료 본인이 받아갑시다. 네, 링크와 정확한 내용은 텔레그램 채널 그리고 동영상 댓글창에 남겨둘 테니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텔레그램 채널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